오늘은 한한령 해제 얘기를 좀 하죠. 최근 우리 증시는 어떤 모멘텀이 강한 그런 쪽만 달리는 분위기입니다. 어딘지 다 아실 거 아닙니까? 그죠? <laughs> 조선방산, 엔터 이런 쪽이 많이 움직이는데 모두 강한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죠. 지금도 다 강세입니다. 시장을 이끌고 있는 섹터가 되겠는데, 자, 오늘은 한한령 해제와 관련된 소식이 또 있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죠. 그동안에 보면은 한한령 해제 뭐 얘기를 하면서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다, 아니면 뭐 된다 안 된다 말들이 많았는데, 아시다시피 저는 그 한한령 해제가 이미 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한 달, 두 달 전부터 그런 말씀을 드렸어요. 이미 되고 있다. 왜냐면 뭐 연초부터 그런 기운은 좀 있었지만은 중국과 미국의 어떤 패권 싸움 속에서 상대방 편을 자기 편을 만들기 위한 싸움이 다 되고 있거든요. 그런 싸움 속에서 중국이 한국과 일본에 꺼낼 수 있는 카드는 뭘까 생각해보면 한한령 해제만큼 좋은 게 없죠. 우리 한국으로 놓고 봤을 때는. 자, 그런 관점이 하나 있고, 해제 신호는 정말 많았습니다. 환구시보에서 그 폭삭 속았수다, 이걸 또 극찬하는 그런 일이 거의 없죠. 그리고 일부 아이돌 그룹의 어떤 에서 나온 얘기들, 또 시진핑 주석이 올해 우리나라에서 11월 전후에 10월, 11월에 APEC 정상회담이 있는데 거기 참석할 수 있다는 의사를 타진해왔고, 그리고 여러 가지 다른 증거들, 수많은 증거들, 예, 영화든 드라마든 뭔가 공개가 되는, 그리고 뭐 배우라든지 이런 유명한 분들이 중국의 어떤 매체, 중국의 기업들과 만남이 잦아지고 있다는 거. 그러다가 한한령 해제 1호 가수가 나왔고, 트로트 가수죠. 2호 가수가 뭐 앨범도 같이 만들고 하지만은 2호 가수가 또 나오고, 한한령 해제 2호 가수가 나오고, 또 뭐 3호 나오고, 거기다가 또 한한령 해제를 위해서 K-팝 한중평화협회 출범식까지 가신다. 이런 거 나오면 거의 뭐 다 돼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국내 아이돌, 유명 아이돌 같은 경우는 뭐 가서 콘서트를 당장 하는 건 아니지만은 사인회라든지 팝업 스토어 같은 굉장히 이런 거 많이 만들었거든요. 자, 이런 부분들 정황상. 그러다가 지난주에 중소기업 아이돌이긴 하지만은 전원 한국인인 이펙스가 한한령 그 9년 만에 첫 중국 단독 공연이 잡힌 겁니다. 상업성 공연이 잡힌 건 처음이죠. 이쯤 되면 아이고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열린 것 같은데 이런 느낌이 강합니다. 한한령은 한국의 어떤 문화를 제한하는 명령입니다. 그렇죠? 한국의 문화를 제한하는. 근데 이게 공식적으로 내려온 적이 없어요. 2016년인가요? 그때 그 미국의 사드 포대를 성주에 만들면서 그 보복 조치로 우리에게 내려진 겁니다. 근데 이게 우리 잘못은 아니잖아요. 중국 거잖아. 아, 미국 거지 않습니까? 그럼 둘이 싸우든지. 근데 우리 사이에 끼워놓고 우리를 보복을 하는, 아니, 미국에 보복을 해야지 왜 우리를 보복해요? 그죠? 고래등 싸움에 새우등 터진 게 바로 사드 포대 배치에 따른 한한령이었습니다. 그게 이제 풀리는 거예요. 참 오래됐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게 풀렸는데, 그리고 또 공식적으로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원래 우리 드림 콘서트 매년 하지 않습니까? 원래 드림 콘서트를 중국 하이난에서 하는 걸로, 이게 9월 26일 예정이 되어 있고, 2차로 홍콩 쪽에서 또 10월 3일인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드림 콘서트는 우리 대표 K-팝 스타들이 모두 참여하는 그런 콘서트 아닙니까? 매년 하는. 그래서 아, 이거 이제는 거의 뭐 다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분위기가. 근데 이건 저는 한두 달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데뷔를 하라고. 주가가 이미 많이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네. 해서 그 뭐 중국 외교부 한한령 해제 입 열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29일 오후 중국 외교부 대변인 정례 브리핑에서 질문을 받았다는 거죠. 뭐 한한령 해제 관련 질문을 받으니까 예전 같으면 노코멘트죠. 한한령이란 자체는 없어. 대답 자체를 안 해요. 근데 중국은 한국과의 유익한 문화 교류와 협력에 대해 항상 열려있다. 한국이 중국과 협력해 다양한 분야에서 양국 간 교류와 협력을 발전해 나가길 바란다. 오, 한한령 해제 관련된 질문을 했는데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한한령이라는 단어를 입에 담지 않지만은 긍정적 답변을 대꾸를 한 거잖아요. 대꾸를 한 게 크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중소 아이돌, 그다음 트로트 가수 뭐 일부 이렇게 나왔는데 아마도 이제는 굵직굵직한 대형 아티스트의 진출도 곧 앞두고 있는 것이 아닌가 점칠 수 있죠. 왜냐하면 이미 몇 개월 전부터 국내 그 사실 중국 어떤 그런 사업 같은 건 많이 접은 상태지 않습니까? 우리 그 기획사들이. 근데 몇 개월 전부터 중국 사업을 위한 인력을 뽑고 있었어요. 그때부터. 구인 구직이 다 나와 있습니다. 몇 개월 됐어요. 중국어에 능통하고 중국 현지에서 거기서 거주까지 했던 분들에게는 이렇게 뽑는, 우선적으로 뽑는 혜택을 주고, 그리고 계약사항을 점검할 수 있을 정도의 능력, 약간 법적인 그런 문서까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인력들을 많이 뽑았습니다. 이미 다 이유가 있었던 거죠. 제가 몇 개월 전부터, 특히 한두 달 전부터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이미 풀리고 있다. 자, 한한령 해제의 수혜 섹터라 그러면은 우리가 뭐 등등 있습니다만은 보통 엔터, 콘텐츠, 미디어 쪽입니다. 그리고 화장품, 뭐 게임 등등등등등등 있습니다. 그죠? 여기서 메인은 역시 엔터 콘텐츠예요. 구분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자, 엔터 섹터는 중국이 없어도 갑니다. 중국 없어도 돼요. 중국이 있으면 더 가파르게 갑니다. 이 차이고, 콘텐츠 쪽은 중국이 없으면 못 가요. 못 갑니다. 중국이 있으면 갑니다. 이런 차이가 있어요. 화장품 게임은 예전만은 못하지. 10년 전에 우리 화장품 한류가 불었을 때 아모레퍼시픽이 PR 30배, 40배 받으면서 급등했지 않습니까? 그 시절은 아닙니다. 이미 로컬 제품이 많이 차지하고 있고 그때만큼 못하다. 게임도 이미 위상이 중국 게임을 우리가 못 따라가요. 지금은 솔직히. 인력이나 자본력에서. 그래서 화장품 게임은 그냥 각개전투. 중국 쪽에서 활동 잘하는 건 가는 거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다 같이 가는 건 아니다. 이렇게 좀 구분지어서 보는 게 좋습니다. 우리 엔터주들 많이 갔죠. 예를 들어 뭐 에스엠 같은 경우도 원래 많이 갔어요. 근데 잘 생각해 보십시오. 방산조선이 더블 갔거든요. 좋은 종목이. 거기만큼 못 갔어요. 예, 와이지도 그렇고 하이브도 그렇고 굉장히 좋죠. YG PLUS, 디어유 이런 종목들. 심지어 JYP 엔터는 약간 실적에 대한 문제도 있었고 모멘텀상에 조금 문제는 있었어요. 보통 제가 표현을 그렇게 하죠. 하이브, 에스엠, 와이지는 약간 탄산음료의 느낌이다. 톡 쏘는 맛이 있어요. 지금 그런 쪽에 각광을 받습니다. JYP는 약간 건강음료 그런 느낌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는 괜찮아요.
자, 우리 이제 그 2025년 엔터 메인 종목은 뭐가 될 것인가? 메인이 뭐가 될 것인가? 얼마나 갈 것인가? 아, 주가 많이 올라갔는데요. 주가를 계산하는 적정 주가 계산 방법은 간단해요. 실적이 증가하면 주가가 올라가는 거고, multiple이 상향되면 주가는 올라가요. 요건 성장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성장성과 관련된 모멘텀은 두 가지. 현지화 아이돌. 두 번째 중국 모멘텀. 그러니까 PER 20배를 받는다면 현지화 아이돌이 성공이 나오면 이게 30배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고, 중국 모멘텀이 나오면 그때는 30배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뭐가 터졌습니까? 중국 모멘텀이 터졌잖아요. 그래서 PER value 기본 30배로 보시면 돼요. 아, 하이브는 더 줘야죠. 올해 엔터주들의 모멘텀은 미국과 중국과 플랫폼이다. 이걸로 주가 계산해 보면은 비싼지 산지가 나옵니다. 오, 많이 올랐네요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한번 계산해 보십시오. 실적 모멘텀은 뭐 콘서트가 이제부터 워낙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기 때문에 하이브 기준으로 뭐 이것만 봐도 돼요. 예, 계산 딱 쳐보면은 대충 얼마 할지 나옵니다. 2020년부터 6년 동안 지금까지 BTS는 공연을, 오프라인 공연을 4번밖에 못했습니다. 고작 4번. 네. 얼마나 많은 폭발적인 콘서트 수요가 기다리고 있겠습니까? 그죠? 다른 기업도 마찬가지. 자, 방산과 조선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고치를 넘기고 있어요. 하이브 보시면 아직도 고점 대비 반토막. 주가 위치도 그렇고 value도 그렇고. SM도 고점 어림도 없죠, 아직. YG도 어림없습니다. JYP는 지금 뭐 반토막 이상 나 있어요. 그 당시에 비해서. 뭐 자기가 잘못한 것도 있겠지만. 그래서 모멘텀인 모멘텀, 그리고 value면 value, 모든 측면에서 아직은 멀었다. 고점을 논하기 멀었다는 생각이 들고, 제가 작년 말인가 이 그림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2025년은 엔터의 해가 될 것이다. 네. 올해는 에스엠 창립 30주년, 공교롭게도 BTS 컴백, 블랙핑크 컴백, 그 다음 지드래곤, 2NE1 다 컴백했죠. 보아가 데뷔 25주년, 슈퍼주니어 데뷔 20주년, 트와이스 10주년, 세븐틴 데뷔 10주년, 데이식스 데뷔 10주년, 오마이걸 데뷔 10주년. 우와, 장수 아이돌이네요. 이게 왜 중요하냐? 그렇죠. 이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boom up을 한다는 얘기예요. 쿵짝쿵짝. 그런 느낌. 그래서 엔터주들 지금 한한령 해제라는 강력한 모멘텀, 일시적인 겁니까? 한시적인 겁니까? 아니면은 연속성이 있습니까? 한한령 해제는 재료가 노출됐네, 끝이네가 아니고 이건 실적에 반영되는 지금부터 시작되는 모멘텀입니다.
그렇죠. 재료 노출이 아니고 실적에 반영되는 앞으로 계속 실적을 늘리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일시적인 게 아니다. 그것도 지금 8, 9년 만에 열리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주가 자체는 아직은 멀었다. 긍정적으로 보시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자료가 이런 자료는 조금 랜덤하게 올라가죠. 그래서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아마 투자에 편리하지 않을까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